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어떤 점이 궁금하신가요?
아, 지금 합덕에 지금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소형주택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지금 세종에 분양을 받아가지고 육생활권에 그래서 올해 9월에 입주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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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가서 들어가서 계속 살아도 괜찮을지, 예, 세종이 조금 묶여 있잖아요, 많이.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요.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고요. 인사부터 나눠볼게요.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합덕이라고 하면 당진시 합덕 얘기하시는 거죠?
예, 예, 예.
합덕의 서해안 복선전철 그 역도 들어서고.
예, 예, 예.
네, 거기에서 쭉 살아오신 거예요.
예, 한 십몇 년 살았죠.
예. 그러다 지금 세종시 분양 받으셨나요?
예, 예.
어디 분양 받으셨죠?
저기 육생활권에 현대 마스터힐스요.
네. 몇 평대 받으셨죠?
45평이요.
육생활권
네네.
45평. 네, 분양가가 얼마죠?
4억 3,500이요.
4억 3,500.
예, 예.
자, 어떤 게 궁금하신 거죠?
지금 들어가서 지금 계속 거주를 그쪽에서 해도 괜찮을지, 뭐 그런 것들, 뭐 투자로도 괜찮을지, 예, 예.
예, 예. 45평이 4억 3,500이요?
4억 3,500이요.
네.
뭐 확장비 이런 거 빼고요. 한 4억,
45평이 4억 3,500이면 굉장히 싼 거 아닌가요?
예, 그쵸.
네. 그럼 살아도 되잖아요.
아, 그래서 그냥 매매를 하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계속 거주를 해도, 네네네.
예. 지금 합덕에 살고 계신다고 그랬죠? 직장이 이쪽이신가요? 세종시신가요?
아니요.
직장하고 큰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당연히 들어가서 사셔야죠.
네.
예.
<laughs>
당진에 지금 합덕에 뭐 아파트 가격, 아파트에 살고 계시나요? 아니면 뭐 주택에 살고 계시나요?
어, 아파트요.
아파트 가격이 올랐나요?
예, 예. 아니요, 그냥 정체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안 올랐죠?
네네.
예. 앞으로도 그렇게 전망이 밝아 보이진 않거든요.
네.
뭐 아파트 가격이 오를 만한 큰 호재가 없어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이쪽이 이제 육생활권이고 앞으로 이제 육생활권과 이제 오생활권 옆에 이제 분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세종시는 아파트 비싼 지역이 여기 이제 세종시청이 있는 고속터미널이 있는 이쪽에 그 삼생활권 여기 같은 경우 지금 30 뭐 세종시는 뭐 38평형, 9평형이 많이 있으니까 39평형 같은 경우 뭐 한 8, 9억 갑니다, 여기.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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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예. 네, 지금 가고 있어요.
39평형이.
예, 예.
그 다음에 그 금강이 보이는 쪽하고 이 정부청사가 있는 쪽 있죠?
네네. 네네네.
그 다음에 트램이 가는 쪽, 이쪽은 30평대가 한 7억에서 8억 가잖아요.
예. 네.
그죠?
네네네.
그리고 조금 떨어진 지역은 이제 3억대 중반, 첫마을 같은데 이런 데는 30평대가 한 3억대 중반 가죠.
예. 예, 예.
예.
지금 여기 시청자님께서 분양받으신 이곳이 여기 충남대 병원도 들어오죠, 이제.
네. 예, 예.
자, 일단은 그 분양가만 봐도 30평대도 지금 비싼 아파트가 9억까지 가는데 45평대의 신축 아파트면은 엄청 싼 거잖아요, 그죠?
봄에 개원한다는. 네. 네. 네, 그쵸.
네. 앞으로 그리고 이제 뭐 5생활권까지 더 분양은 됩니다만 어쨌든 간에 여기는 확실한 일자리, 공공기관들이 많이 몰려 있다는 그 장점이 있는 거고, 최근에 이제 투기과열지구로 몰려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대출이 많이 안 되고 여러 가지 어떤 그 매매에 대한 제약이 따르다 보니까 원래 이제 대전에서 대전이나 청주나 공주나 이쪽으로 다 빨아들였거든요.
예, 예. 네. 네네네.
근데 지금 대전이 다시 뜨는 이유가 세종시가 투기과열지구로 묶이고 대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여기는 택지지구지만 대전은 기존의 상권이 다 형성이 돼 있는 편의시설이라든지 여러 가지 인프라, 정비 인프라가 다 형성이 돼 있는 지역에 재건축 재개발이 다시 일어나다 보니까 그쪽으로 이제 투자 수요가 좀 몰리는 거거든요.
네. 예, 예.
예. 하지만 세종시는 어쨌든 일자리 수요가 바로 옆에 있는 그런 강점이 있고 일단은 분양가 자체가 워낙에 싸기 때문에 당연히 이거는 가지고 가셔야죠.
네. 네네.
네.
아, 그냥 가지고 가는 게 나중에는 괜찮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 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직원도 또 이렇게 모집을 합니다. 참신한 직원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계셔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오시면 교육을 통해서 많은 거를 또 가르쳐 드리고 실전에서 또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여기다 신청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또 뭐 사람인이나 또 이렇게 또 인원 채용하는 그런 사이트들이 있죠. 거기를 통해서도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